자, 이제 이렇게, 이렇게 잡으면 이제 쉽게 잡죠. 자, 이제 적귀를 잡으러 갈 거고요. 적귀한테는 화통으로 불을 붙여줘야 되죠. 몸에다가. 예, 좋아요. 자, 자, 적귀 소리 들리시죠? 지금 밑에서 울부짖는 소리가. 예, 좋아요. 자, 뭐 처음에 적귀 만났을 때는 뭐 정정당당하게 싸웠다 치더라도 지금은 뭐 그, 그럴 필요 없어요. 예. 야, 이쪽이야, 이쪽. 그래. 어, 풀려났죠? 자. 오, 야, 와, 야, 쫄았다, 야. 씨. 오, 자, 너희들끼리 싸워봐, 거기서. 오케이, 좋아. 근데 사실 저렇게 해봐야 소용없어요, 저기. 자, 나왔죠? 적귀가 저기 나왔다가, 어, 이제 쟤네들 있으면 귀찮게 하니까 이렇게 쟤네도 뭐 거의 적귀한테 한 방에 죽네. 자, 적귀가 저기 돌아가요. 예. 예. 돌아가면 그냥 뭐 똑같습니다. 돌아갈 때 따라가서, 아이고, 오호, 뒤 쳐다봤어. 오! 아, 또 문 사이에 꼈어. 오! 오호. 자, 다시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. <laughs> 응? 어. 자. 자, 이렇게 와서 인살 한번 넣어주고요. 음. 저거 왜 저래? <laughs> 자, 기름 한번 써주고, 뭐 똑같아요. 자, 하나, 둘, 셋. 어, 기본적인 전략은 똑같습니다. 뭐 얘가 뭐, 뭐 얘라고 뭐 별거 있겠어요. 자, 자, 공에 불 붙었으면, 아이고, 자, 오호, 오, 야야야, 오, 야야야, 어, 위험했다. 아주 아주 위험했어. 자, 오, 야, 야야야, 너, 너 다 나한테 덤비지 말고. 후후, 아이고, 넌 뭐니? 자, 불 다 꺼졌으면 또 후, 뒷걸음질 할 때 또 다시 가서 어, 뭐 불 한번 붙여주고요. 네. 음. 자, 뭐, 자, 이제 이렇게, 이렇게 잡으면 이제 쉽게 잡죠. 어, 자, 이렇게 해서 어, 잡았고요.